안녕하십니까, 황예지입니다. 오늘은 125만 수원 시민의 민생과 안전을 위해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신 수원시의회 염상훈 부의장님 만나 뵙겠습니다. 네, 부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이번에 자유한국당 경기 수원을 조직위원장에 임명되셨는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네, 지난 3월 28일에 수원을 조직위원장 임명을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자유한국당에 제가 이제 당협위원장으로 임명을 받았는데, 국민들이 지금 우리 자유한국당에 굉장히 쓴소리 또 여러 말씀이 많은데 참 어려운 시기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국민들이 말씀하는 그런 쓴소리나 어려운 소리나 그런 소리를 잘 들어서 정말 겸허하게 다시 이렇게 새롭게 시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지역 주민의 그 행복이라든가 나아가서 굳건하게 우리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이렇게 소신 있게 책임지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위원장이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네, 수원을 조직위원장을 맡으면서 더 큰 정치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많은데요.
네.
수원시의회 활동에서 이를 어떻게 연계시켜 나갈 건지 계획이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우선 원론적인 얘기가 시작돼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제가 그 맡은 업무가 지금 수원시 의원이기도 하고 또 부의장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정당 활동이 이제 정치인의 한 사람이 이렇게 됐는데요. 모든 시민의 의견을 잘 이렇게 또 들어서 우리의 삶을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이렇게 하기 위하고 또 시의원으로서 부의장으로서 또 조직위원장으로서 자리매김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같이 주민들을 늘 만나서 하이파이브도 하고 또 친구처럼 가족처럼 또 이렇게 함께 이렇게 해 나가고 있는데 서스름 없이 정말 주민들과 함께 할 때 시민들이 함께 더 해주고 또 정당에 또 지금 우리가 지금 어렵긴 하지만 우리 민의의 그런 일들을 우리 중앙에 같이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는 고리를 잘 만들어서 전달하는 그런 위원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요즘 저성장과 경기 침체로 국가적으로도 위기고 가계부채는 최고치에 이르렀는데요. 수원의 지역 경제도 어려울 텐데 이에 대한 해법이 있을까요?
글쎄요, 참 지금 경제가 굉장히 어렵다는 게 우리 시민들 이고 또 지역에 이렇게 돌아다녀 보면 정말 가게문이 굉장히 많이 닫혀 있는 것, 또 주민들 마음이 닫혀 있어서 사실 지금 자기가 이렇게 돈 쓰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상당히 없습니다. 직업, 이 주머니를 열지 않는 그런 시기도 하죠. 근데 이럴 때 사실 우리나라가 지금 1인당 국민소득이 11년째 보면은 2만 달러에 이렇게 머물고 있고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어떤 원동력이 필요하다고 늘 생각하면서 우리 수원에는 그래서 기업하기 좋은 이렇게 산업단지도 있고 또 성장 어떤 동력을 위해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일을 만들어 나가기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수원에서는 이제 산업단지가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단지에는 600개 업체가 있으면서 한 15,000의 그 인원들이 그 현장에서 열심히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잘 이렇게 산업단지가 일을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해줘야 일자리도 창출하고 또 경제적으로 우리 수원의 경제 세수도 늘어나고 이래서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해서 3월 23일인가요? 그래서 우리 수원산업단지가 공단으로 새롭게 이렇게 또 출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수원산업단지에서는 우리 수원시에 대한 그 공단의 1, 2, 3단지를 위임을 맡아서 많은 일을 이렇게 할 것입니다. 아마 입주에 대한 계약이라든가 그 해지, 임대신고라든가 공장 등록 업무 이런 민원 업무에 대해서 많은 것을 위탁받아서 아마 지금보다 기술 판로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일을 이렇게 공단에서 추진해 나갈 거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산업단지에 많은 관심을 갖고 지원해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원 산업단지에 꾸준히 관심을 갖고 현안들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구체적으로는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요?
네, 제가 지난 2014년인가요? 시정질문을 이렇게 하면서 산단 내 그 블록별 그 업종 제한 해제를 비롯해서 그 폐수처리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폐수처리장을 활용 방안이라든가 주차 공간 확보, 또 근로자 편익시설 확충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면서 그 해결을 하기 위해서 많은 촉구를 한 적이 있는데요. 현재 많은 부분이 이렇게 완료되고 또 계속 또 추진하고 있는 중이기도 한데, 정말 중소기업의 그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서는 기업인들과 더욱 소통하면서 꾸준히 우리 수원시에서 지원 정책을 강화해서 이렇게 함께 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게 또 제가 시정 질문도 한 적이 있습니다.
성급하게 3년 후 총선 얘기를 묻는 것보다는 당장 1년 앞으로 다가온 지방선거는 어떻게 임하실 건가요?
그러게요. 이제 뭐 지금 당장 이제 우리가 이제 지방선거 얘기도 이제 나오긴 했는데 지금 당장 코앞에 받친 게 이제 대통령 선거 아닙니까? 근데 뭐 익히 처음에 제가 얘기했듯이 자유한국당의 상당히 어려운 그런 국민의 쓴소리들을 많이 듣고 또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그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더 정말 국민 앞에 겸허하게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고 인정하고 새롭게 시작하면서 우리 지방선거에서 정말 좋은 후보들을 내야 되고 또 정말 자유한국당 우리 이 당이 정말 겸허하게 지혜롭게 많은 일을 하기 위해서는 시민들에게 정말 다가가고 시민들의 목소리가 어떤 목소리인지 정말 서로 피부로 느끼는 현장의 그 목소리를 함께 낼 수 있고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지방선거가 돼야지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하여튼 지금부터 꾸준히 아직 지방선거가 한 1년 채는 안 남았지만 더 잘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서 시민의 목소리를 들어가면서 준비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지나온 시의회 활동이 항상 지역구와 수원 시민 전체를 아우르는 거시적 안목에서 공적인 입장을 대변해서 정치적 활동을 해오셨다면 정치에 대한 개인적인 계획이나 희망 같은 게 있을까요?
예, 뭐 계획이야 뭐 굉장히 뭐 많이 세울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당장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워서 어떤 것을 실천하기보다는 지금 피부로 느낀 지금 시민들이 굉장히 어려운 경제 속에서 또 어려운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어렵고 모든 것들이 지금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개인적인 어떤 계획에 나간다는 것보다 정말 시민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시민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그런 이 경제라든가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꼭 시에서 먼저 해야 될 일들을 같이 시민들에 다가가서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치적인 그 개인적인 입지에서는 어쨌든 주어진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면 어떤 일이든지 그 결과는 잘 이렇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결과를 위해서 뛰는 것이 아니라 현 맡겨진 것에 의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회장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과보다 과정을 중시하겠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과정을, 예.
네, 마지막으로 수원 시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수원 시민 여러분, 그동안 참 제가 이렇게 시의원으로서 또 부회장으로서 또 정치의 이제 수원을의 조직위원장을 맡기까지 참 많은 것들을 사랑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또 이렇게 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제가 몸담고 있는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것은 그만큼 또 안일하게 또 주민의 소리, 또 시민의 소리를 제대로 듣지 못하고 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성하고 또 철저히 다시 시민의 소리를 듣겠다라는 겸허한 말씀으로 늘 누이치면서 다시 한번 정말 시민들을 위해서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렇지만 늘 잘못한 거에 대해서 꾸짖어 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일러 주시면 고맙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지만 여기서 안일하게 그냥 넘어져서 쓰러져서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잘한 건 잘한다고 얘기해 주시고 못한 건 못했다고 얘기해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또 시작해서 주민들 또 시민들의 그 소리를 잘 들어서 정말 수원시를 위해서 또 국가를 위해서 나름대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의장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염상훈 수원시의회 부의장님과 대담 나눠보았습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 무엇보다 일반 시민들에게 피부에 직접 와닿는 것은 지역경제 활성화인 것 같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와 더불어 정치 발전에도 많은 힘써주시길 기대해보겠습니다.